십팔 장 독자분들의 질문에 답한다. 이. 문. 어떻게 살아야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벗어나지 못하더라도 죽은 후 지옥이나 짐승몸을 받아나서는 안 되는데 지은 업이 지중합니다. 어떻게 해야 삼악도의 과보를 끊어 천상에 나거나 인간으로 태어납니까? 도를 이룰 길이 있다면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답. 가장 적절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절박한 이런 소망은 오직 불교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큰 스님은 영원히 잘 살 수 있는 그 길을 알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부처님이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부처님은 있다 없다를 초월한 무아 속 절대계의 빛으로 계십니다. 여러분은 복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육백 년 전 영산 당시 이후 절대계에 살아계시는 보신 부처님을 그 누구도 보지 못하여 아무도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곧 부처라 주장하고 부처님이 계시다 하면 외도로까지 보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독자 여러분들은 마음 공부 많이 해서 깊은 삼매에 들어 부처님을 친견하고 법문을 듣고 계시는 현지사 두 분 큰 스님을 만난 이유 때문에 복이 많다 하는 것입니다. 설사 지은 죄가 태산만 하더라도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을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짜 부처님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부처님의 위신력을 믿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우주적인 구원의 힘이 있습니다. 믿음은 모든 공덕을 짓는 어머니인 것입니다. 너희들이 진정 내 법을 믿는다면 신심 하나만은 잃지 말라. 그러면 나머지 아흔아홉 가지는 내가 채우리라. 아흔아홉 가지를 다 가졌다 하더라도 신심 하나가 없다면 모든 것을 잃으리라.
나에게 가끔 하시는 믿음에 대한 부처님 말씀입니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찾으십시오. 물론 이제부터는 나쁜 업을 더 이상 짓지 마시고 착한 사람 되어 염불하십시오. 누구든지 이 스님의 말씀대로 지난날의 잘못을 참회하고 부처님 계심을 믿고 귀의해서 하루 죽 한 끼 먹는 한이 있더라도 죄 짓지 말고 착한 사람 되어 열심히 칭명염불하는 삶을 산다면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최소한 하늘 천상은 물론 윤회 생사에서 벗어나는 아라한까지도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의 쾌락은 버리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누리려면 진리를 실천해야 합니다. 팔정도로 살아 깊은 선정을 얻지 못하고는 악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칭명염불이 아닌 자력으로 아라한과를 성취하려면 뼈를 깎는 수행을 거쳐야 합니다. 이 세상은 성의 유혹, 천마와 여러 마의 장애가 거미줄처럼 얽혀 있어 자기 힘으로 생사를 해탈하는 일은 숙세의 선근이 깊고 두터운 이가 아니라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구도심이 간절하고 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누구든 해낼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정법에 귀의한 불자가 진실로 큰 스님을 만난다면 자기 구제만은 보장이 됩니다. 불보살의 가피, 곧 타력에 의한다면 보살 위까지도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정업불면은 만고의 법칙입니다. 아라한도 보살도 억겁으로 내려오면서 지은 자기의 큰 업장은 소멸시키지 못합니다. 오직 부처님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아라한이 증득한 열반은 대열반이 되지 못합니다. 우주의 근원, 법성, 진여와의 완전 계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 자유가 아닙니다. 중생이 죽으면 거의 지옥으로 떨어지거나 짐승 몸을 받습니다. 입으로는 성자가 다 되었으나 잠재되어 있는 삼독심은 빙산처럼 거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늘 천상이 오십사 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계, 십선을 행해야 하늘에 나는 것입니다.
업을 짓기에 아래 하늘에도 태어나기도 어려운데 윤회를 벗어난다는 것이 자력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중생들에게 타력문으로 들어올 것을 권하는 바입니다. 집채만한 바위 덩어리도 배에 싣고 태평양을 건너듯 큰 스님의 우산 속으로 들어간다면 아무리 지중한 업을 지었다 해도 금생에 윤회 생사고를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큰 스님이란 십지 이상 불과를 징해가고 있는 선지식을 말합니다. 문. 선에서는 유심을 정토라고 합니다만 서방정토 극락세계가 실제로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오역죄인이라도 임종 때 아미타불 십 년만으로 왕생할 수 있습니까? 답. 중요한 질문입니다. 천년도 넘게 선종이 한국 불교를 지배해오고 있기 때문에 나의 법문은 먼 훗날에야 제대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하면 부작용이 따를 것 같아 삼분의 일 정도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구도자로서의 양심에 따라 법을 위해 해야 할 말은 하겠습니다. 나는 여말 선초의 함허당 기화 선사나 서산 휴정 선사의 자성미타, 유심정토의 견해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들은 대선사이면서도 미타 정토의 신행자들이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으며 실제로 두 분은 서방극락에 왕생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자성이 곧 미타가 아닙니다. 자성과 미타는 엄연히 차원이 다릅니다. 또한 유심이 곧 정토인 것도 아닙니다. 자성을 깨쳐 보림을 잘해 맞춰야 겨우 아라한인데 자성이 곧 불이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맞지 않습니다. 아미타불은 오열애 부처님 가운데 한 분이신 큰 붓다이십니다. 아미타불이 계신 정토가 극락인데 이 극락세계에 왕생하려면 보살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자성자리인 유심이 저 극락세계의 정토일 수 없음을 거듭 밝힙니다.
관무량수경에는 무간지옥으로 떨어질 오역중죄인도 극락하품으로 왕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누구나 지극한 마음으로 십념을 구족하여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면 극락에 왕생할 수 있습니다. 아미타경에서 한결같이 일칠일을 일심불란 염불할 수만 있다면 누구나 왕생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질문을 전화로 많이 받기에 여기서 명확히 해두고자 합니다. 나는 하늘 천상을 오십사 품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이 하늘 천상은 인간 세계보다 맑고 깨끗하고 화려하지만 끄달림, 집착이 남아있어 성중하늘보다는 탁하고 텁텁합니다. 하늘 천상 위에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성중하늘이 있습니다. 이 성중하늘은 하늘 천상보다 맑고 깨끗하고 신선합니다. 이 성자의 하늘도 이십칠 품입니다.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이 나는 하늘입니다. 성중하늘 위가 꽃비를 내리게 하는 천녀정토, 천녀정토 위가 극락세계입니다. 극락세계의 즐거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대로 극락입니다. 가고 옴이 모두 행복입니다. 부처님은 이 극락세계도 이십칠 품으로 나누십니다. 그리고 왕생하면 차제로 차츰차츰 일품씩 올라갑니다. 지구에서 다른 혹성을 간다 할 때 먼저 지구의 인력권을 벗어나는 것이 어렵듯 우리가 사는 남섬부주에서 하늘천상에 태어나는 일도 어렵고 극락정토에 나는 일은 부처님의 위신력이 아니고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신구의 삼업에서 삼독 십악을 모두 여의고 전생의 지중한 업장에 녹아 집착이 끊어진 수행인이 붓다의 위신력을 입어서 왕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일심 칭명하면서 왕생의 원을 세우고 불자답게 산다면 극락도 가능하고 극락은 아니라 해도 하늘 천상에는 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부처님 중에서도 특별한 서원이 있으십니다. 바로 사십팔 원으로 중생을 극락세계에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든 불보살님들이 당신들의 칭명을 반기시지만 아미타 부처님은 더더욱 기뻐하십니다. 항상 부처님의 백종오색의 광명을 투사해서 삼천대천 세계의 염불행자를 섭취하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문. 불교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답. 중생들은 각기 종자가 있습니다. 유식가에도 이와 비슷한 종자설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전혀 먹혀들지 않고 귀가 꽉 막힌 지옥 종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육도에 윤회할 종자가 있는 반면 윤회를 벗어날 종자, 특히 희유하지만 보살 종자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옥 종자라 해서 마냥 버려둘 수는 없습니다. 교화하면 됩니다. 마치 아무리 나쁜 나무라도 접을 붙이면 좋은 나무를 얻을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착하게 살면 된다. 남 못할 일 안 하면서 바르게 살면 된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인생을 대과 없이 살 수 있다면 좋은 일이겠습니다만 그렇게 산다 해도 윤회의 생사고에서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고 죽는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탈의 길을 가르치십니다. 궁극에는 붓다가 되길 원하십니다. 여기가 완전 해탈이요 절대 자유요 대열반이기 때문입니다. 문. 도인은 무엇이든지 압니까? 과연 신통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답. 크게 좋은 일이 있어도 좋다 말 못하고 크게 나쁜 일이 있어도 나쁘다 말 못하는 것, 이것이 붓다의 가르침이니라. 삼매 속에서 직접 말씀해 주신 부처님의 법어입니다. 붓다들은 절대로 구체적인 예언을 하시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전 속에 나오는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일 뿐입니다. 따라서 불과를 증해가는 삼매 공부하는 제자가 만일 어떤 신도의 앞일을 예언해주면 호된 벌을 받습니다. 생사를 자제하는 생사 문제를 해결하는 공부가 불교입니다. 아라한되고 보살되고 붓다 되는 것이 불교 공부의 목표입니다. 아는 소리를 하는 것은 귀신이 빙의돼서 그러는 것입니다.
아라한의 삼명육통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신통에 대한 법문은 뒤편에서 자세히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정법을 공부하는 수행인은 마음을 청정히 하고 업장을 정화해가는 공부가 우선이요 핵심입니다. 마음이 청정해지면 빛이 납니다. 결국에는 빛 자체가 됩니다. 수행이 극점에 이르면 억겁으로 내려오면서 지은 업이 녹습니다. 업장은 흔적 없이 재멸됩니다. 탐진치 삼독의 뿌리가 뽑혀집니다. 이 경지가 수행인의 목표요 성불입니다. 그러면 자기 불신을 얻습니다. 아라한을 견성도인이라 칭해도 무방하지만 보살, 붓다를 도인이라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당대의 붓다 이를 수행 제자의 눈을 가려 아는 소리를 못하도록 하십니다. 다만 생사의 해탈, 삼매 공부만을 하도록 하십니다. 삼매의 힘 아니면 해탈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는 소리 하거나 신통을 행하는 일은 큰 업을 짓기에 공부인은 이를 기피해야 할 것입니다. 문. 소대승의 수행법으로 크게 깨쳐도 아라한이라 하셨는데 자력으로는 절대 불보살이 될 수 없습니까? 답. 소승, 대승, 금강승의 수행의 본질은 같습니다. 삼학을 통해서 탐, 진, 치, 삼독을 닦고 깨달음을 얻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수행법이 다를 뿐입니다. 본성을 만남으로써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러나 본성과의 계합은 한식경을 지나지 않습니다. 수행은 우리 자신을 위한 무언가를 원하기 때문에 시작합니다. 수행이 차츰 깊어지고 지혜가 증장해 나감에 따라 자기 중심의 소승에서 비이기적인 수행인 대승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불교 종파의 수행은 인간 내부의 탐욕과 성냄, 무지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불교 수행은 이기심과 집착을 넘어서고 열반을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행이 깊어지면 자연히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대비심이 일어나 대승을 향해 나아갑니다. 따라서 모든 불교 종파의 수행법으로 깨닫고 정진하면 아라한에는 도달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부처님께서 수행승이 주로 아라한 성과를 얻도록 가르치신 것도 그 때문입니다. 아라한은 다음 생을 받아와 여러 바라밀 수행을 함으로써 타력에 의하여 보살과를 성취합니다. 선근 공덕을 쌓아 부처님을 염하고 불명을 구창하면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불퇴전의 보살과를 얻게 됩니다. 자력으로는 결코 보살과 붓다가 될 수 없습니다. 아라한과에 오르는 것이 인간 자력의 한계임을 거듭 밝히는 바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붓다는 법, 보, 화, 삼신을 갖춥니다. 법신과 보신이라는 불신을 얻지 못하고서는 붓다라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중요한 말입니다. 분. 어떤 부처님의 화신이라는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도 불보살을 뵙고 말씀을 나눈다고 합니다. 그분의 말이 진실입니까? 답. 분명히 말합니다. 그분은 사마외도라고. 확실한 것은 불신도 얻지 못하고서 어떤 부처님의 후신이라 말하는 것은 불과 법을 모독 능멸하는 대망어라는 사실입니다. 공부 중에 무량광을 보지 못하고서는 절대로 불보살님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무량광의 빛을 보는 것은 오직 붓다만의 경계입니다. 대보살도 알 수 없습니다. 무량광은 붓다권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이 빛의 광도와 불가사의한 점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법문한 바 있습니다. 이 사바세계에는 여러 종류의 외도가 있습니다. 변화술에 능한 하늘마, 마왕 파순이나 그 권속들이 불보살로 나툽니다. 그들을 불보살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들 외도들은 부처님의 무량광이라는 빛을 감히 흉내조차 내지 못합니다. 청정하고 안팎이 드러나며 영롱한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빛을 알지도 못합니다. 산소 용접을 할 때 튕겨나오는 빛을 백천 개 합쳐도 비교조차 안 되는 그 천문학적인 빛의 광도를, 부처님의 대지광명의 빛을 그 외도신들은 절대로 방광 방사할 수 없습니다.
그 부처님의 빛을 알지도 못하고 흉내내지도 못합니다. 다만 그들이 붓다나 보살의 모습으로 잠깐 변화해 보이는 신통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때 빛을 낸다 해도 삼독을 여의지 못해서 탁한 한 가지 색깔만을 낼 뿐이니 진짜 불보살이 아님을 곧 판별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분명히 합니다. 붓다의 보신은 백종 오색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적정 삼매를 통과하여 자기의 불신을 얻어야 붓다입니다. 불세존 이후로 수보리 사리불 존자 이외에는 불과를 칭한 자가 역사상 없습니다. 예수도 공자도 노자도 그 누구도 아닙니다. 나의 붓다에 대한 법문이 처음이기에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붓다들과 대화를 나누려면 무량광을 보는 외에도 또 하나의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